안녕하세요. 저희는 오늘 스리랑카를 가기 위해서 인천공항을 가야 되는데 저희가 아침 7시 차여가지고 전날 밤에 일단 운서역으로 와서 PC방을 가서 좀 있다가 내일 아침에 이제 그 비행기를 타러 가는 계획을 잡았습니다. 일단은 이번 스리랑카 여행은 저랑 저번에 그 윙포일을 같이 탔던 그 친구랑 같이 가고요. 일단은 운서역에 도착했으니까 PC방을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좀 해외처럼 생겼다. 국내 같지 않다.
그치,
딱 시작하자마자 하워드 존슨 있고
여기도 다 그런 우리 같은 사람들 그러니까.
DK Airport Hotel, Theater.
현재 시간
5시 17분.
5시 17분. 저희는 게임을 열심히 하고 아침을 먹으러 김치찌개 집에 왔습니다. 여기 운서역에 24시간 하는 김치찌개 집이 있대요. 여기 고기 차차 호떡 먹고 빨리 가야 돼. 가자. 오늘 우리의 아침. 약간 예기치 못한 일이 발생했는데 보니까 저희는 새벽에 항공을 타면은 엄청 사람이 적을 줄 알았는데 지금 사람 엄청 많아요. 보면은 그 처음 게이트 들어가는 것도 지금 보시면 이렇게 다 이렇게 줄 서 있는 거거든요. 이게 지금 게이트 하나만 열려 있는 게 아니라 3개 정도 열려 있는데 지금 사람도 엄청 많고 좀 더디게 가고 있는데, 게다가 말레이시아 항공은 또 기차를 타고 또 좀 들어가야 돼가지고 한 3, 40분 소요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저희가 7시 20분 비행기인데 지금이 6시 15분이니까 좀 서둘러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7시 몇 분이냐?
47분.
7시 47분이고요. 저희의 <laughs>
아까 찍었던 그 순간으로부터 정말 많은 일이 있어.
비행기 이륙 시간은 7시 25분입니다. 아, 35분.
35분, 35분.
7시 35분인데 7시 47분에 저희는 여긴 어디냐? 인천공항. 저희는 네, 벌써 비행기는 하늘에 떠 있고요.
47분? 이거 앞으로 2시간 후에도 여기에 있을 예정이고요.
여기
3시간 후에도 여기 있을 예정이고요.
저희는 네, 참
이게 혼이 한숨 빠진 것 같은데.
인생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예측하지 못한 여행의 묘미랄까요?
이건 아니야.
이제
이건 여행의 묘미가 아니야, 이거.
네, 이 사람은 아니겠죠. 저는 이제 이걸 즐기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참 여행이 어려워졌어요. 이제 우리가 콜롬보를 어떻게 가는가.
콜롬보로 갈 수 있을 것인가? <laughs> 이제 여기부터 고민을 해야 되게 되었습니다. 하여튼 이제 뭐 상황 설명은 좀 이따 하고 일단은
진짜 다이렉트로 망했다.
네, 그렇습니다.
오늘 밤에 술을 마실 수 있을지 기대되네요.
언제 저희가 콜롬보에서 한잔 할 수 있는 것은 언제일지 <laughs> 기대해 주세요.
이대로 왕십리로 갈 수도 있어.
네, 여기가 참
와, 와,
일단 지금 긴급 여권을 발급하게 돼가지고 사진을 찍으러 갔고요. 보니까 이렇게 세 가지를 써야 되더라고요. 여권 발급 신청서, 긴급 여권 발급 신청 사유서, 여권 분실 신고서, 이렇게 세 가지를 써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보면 참 번거롭죠. 시간은 9시 50분이고요. 일단 긴급 여권을 구해가지고 스리랑카를 가려고 했었는데 원래 계획대로. 근데 생각해보니까 제가 저번에도 긴급 여권으로 베트남을 가려고 했었는데 그 긴급 여권은 각 나라마다 수용하는 곳이 있고 수용하지 않는 곳이 있더라고요. 그게 갑자기 생각이 나서 알아보니까 또 스리랑카는 긴급 여권은 제한적 수용이라고 해가지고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스리랑카로 갈 때는 허용하지 않고, 예를 들어 스리랑카에서 이제 한국으로 와야 될 때 뭐 이럴 때 이런 특수한 경우에만 긴급 여권을 수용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지금 여권을 다시 찾지 못하는 한 우리가 스리랑카를 갈 수는 없는 상황이고, 그래서 이왕 이렇게 된 거 예기치 못한 사건의 연속으로 새로운 계획을 다시 짰습니다. 그래서 이것저것 물색을 하다가 시간도 그렇고 비용적으로도 그렇고 여러 가지 제약사항이 있어가지고 결국은 일본을 가기로 했습니다. 제일 만만한 일본. 일본의 일단 오키나와라는 곳에 가기로 했고, 정말 아무런 계획 없이 지금 한 30분 동안 계획을 짠 거예요.
타버려.
오늘은 내일을 위한 후퇴의 날이다. <laughs> 약간 어저께 오고 싶었지만 못 왔던 그곳을 드디어
팝콘도.
선글라스도 하나 샀어요. 핑크핑크 약간.
두 개 샀죠.
사실 두 개 샀어요. <laughs> 얘도 하나 삼.
사실 세 개 삼.
사실 세 개 삼. 가서 오키나와 가서 뽕을 뽑는다. 아, 여기.
너한테 내 여권 다 잘 있지?
어, 걱정 마.
나 지금도 막 심장이 막 두 번씩 뛰어 가끔씩.
예, 이제 아니 분명 이 여행 시작하기 전에는 아주 그냥 여행 그 여권을 그냥 가방에다 쳐 박아버리는 개 상남자였는데 어제 사건 이후로 이제 1분에 한 번씩 여권의 그 여부를 확인하는 개 쫄보남이 되었습니다.
빨리 피드백 있자.
그냥. <laughs>
와! APL 다운!